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식 후 보식은 어떤 음식으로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단식 후 직접 먹어보고 효과 본 음식과 어, 간소화 해본 방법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단식 후 보식이라는 건 단식을 끝내고 원래 식사로 돌아가기 위한 회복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식 과정을 잘 보낸다면 단식으로 얻을 수 있는 건강 이점을 최대한으로 이어가면서 정상 체중을 찾고 날씬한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식을 잘못된 방법으로 보낸다면 오히려 식욕이 올라서 과식폭식으로 이어지고 단식으로 내려간 체중이 급등하는 동시에 체지방량이 말도 못하게 오릅니다. 이건 제가 경험해봤던 신체 변화들이었는데요. 사람마다 현재 몸 상태, 먹는 음식과 방식에 따라서 제각각 몸의 반응이 천차만별로 나타날 수 있어요. 결국 단식을 안 하느니만 못한 결과가 생길 수 있고 건강을 위해서 실시한 단식이 오히려 건강에 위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단식을 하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단식을 잘 마무리하는 보식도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간소화 보식 방법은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단식을 하는 경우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사실 이십사 시간 단식을 하는 경우에는 탄수화물, 당질 함량이 낮은 음식으로 평소 먹던 식단대로 먹어도 별탈 없이 괜찮았어요. 그런 면에서 저탄고지 식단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먹고 단식하고 먹어라의 저자 브래드 필론, 독소를 비우는 몸의 저자 제이슨 펑, 이 두 저자는 이십사 시간 단식을 하는 경우에 단식을 끝낸 직후 먹던 대로 먹어도 좋다고 서술하고 있는데요. 어, 실제로 해보니까 맞는 말 같아요. 그런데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단식을 하는 경우에는 소화기관이 보다 장시간 쉬기 때문에 원래 식사로 돌아가기 위한 보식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단식을 끝내고 보식으로 먹은 음식을 소개해드리면 사골곰탕, 도가니탕입니다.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으면 더 좋겠지만, 어, 쉽지 않기 때문에 레토르트 식품을 이용하는데요. 원재료명에서 원재료 외에 다른 식품 첨가물이 안 들어간 게 좋아서 자주 이용하고 있어요. 양이 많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양을 조절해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사골곰탕 또는 도가니탕을 먹고 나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뒤에 평소 먹던 식단대로 먹습니다. 일반적으로 단식 시간만큼 보식 시간을 갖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경험상 칠십이 시간 단식까지는 제가 소개해드린 방법으로 보식을 해도 몸 상태가 괜찮았어요. 간소화돼서 좋았고요. 처음 장기 단식 후에 먹었던 보식 음식은 어니언 수프를 응용해서 양파, 양송이버섯, 브로콜리와 달걀물을 푹 끓인 국이었는데요. 칠십이 시간에서 팔십 시간 단식까지는 괜찮았고 이 기간보다 길었던 단식에서는 복통, 설사 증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책도 다시 읽어보고, 어, 다른 음식을 알아보다가 단식 중에도 먹을 수 있다는 사골, 고기 국물이 보식으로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단식 중에 음식을 준비하는 게 좀 번거롭기도 해서 레토르트 식품으로 보식을 해봤는데요. 아직까지는 몸에 이상 반응이나 부작용 없이 수월하게 보식이 마무리가 됐어요.
보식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탄수화물 섭취를 제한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식으로 쌀로 만든 미음이나 죽을 드시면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렵게 실시한 단식이 허무하게 끝이 날 수도 있고요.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단식을 끝내고 보식까지 안정적으로 마쳤다면 원래 식단대로 식사하시면 되는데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평소 식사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단식 후에 먹는 음식은 덜 자극적이고 부드러운 음식으로 먹되 더 많이, 더 오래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단식을 하는 동안 회복하면서 휴식하고 있던 장기들의 부담을 덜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단식을 끝내고 간소화한 보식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단식 시간이 늘면 그만큼 단식 효과는 더 좋아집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제각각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방법으로 실시해야 건강에 이로운 단식이 가능해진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목표 단식 시간을 달성하지 못했대도 실망하거나 우울할 일이 전혀 아니에요. 다음에 또 시도하면 됩니다. 다음에 하면 효과는 물론이고 더 잘 될 수도 있어요. 단식이 내 삶에 있어서 심적인 부담이 되거나 스트레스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단식 목표를 정해두지 않고 유연하게 단식 시간을 가감해보면서 내 라이프 스타일에 가장 잘 맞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매사가 그렇듯 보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날씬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